애견 동반 가능한 곳의 모든 것.
안녕하세요. 캥거루 부부입니다. 오늘은 춘천 가평 쪽으로 가는 국도에 있는 맛집.
아미꾸르의 안뜰 상당히 맛집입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너무 6시 내 고향 같았지.
응.
마트 가는 친구는 매너벨트 필수일 것 같아요. 혹은 유모차에 태워 입장하거나 애견 가방에 넣어 의자에 올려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홍이는 이렇게 가방 안에 쏙 들어가 있습니다.
메뉴는 막국수, 짬뽕, 석갈비가 있네요.
메뉴.
따란.
석갈비가 포함된 들기름 막국수 세트 코빼기랑 고기 짬뽕밥을 주문했습니다.
나왔다.
들깨가 씹혀. 핵맛집입니다.
응.
여기서 야외에서도 먹을 수도 있고, 야외는 강아지 그냥 분리되지 않은 공간에서 먹어도 돼요. 다음 장소로.